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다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끊겨가지고요. 자, 엄마한테 말랑이 몇 점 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시려워.
이거 내가 어쩔 수가 없어.
나?
이거 이 온도는 내가.
좀 바닥에 펼쳐놓으면 따뜻해질 텐데 굳이 차가운 걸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빨리 하세요. 거짓말 되지 말고. <laughs> 빨리.
5점.
5점. 5점, 5점, 5점이래요.
차가워.
<laughs> 6점이요?
6점. 네.
이게요.
2점.
빨리 빨리. 이거 불 들어올걸? 그랬다. 불 들어온다.
오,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먼저.
<laughs> 들어온다.
이거는, 불에 가산점을 주겠어요. N 4점.
응. <laughs> 미안.
얘는 2점.
만두.
잠깐.
만두도 3개인데.
냉만두네요.
냉동 만두예요.
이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 되는데. 아, 차가워.
<laughs>
아, 냉동만두. 아, 느낌은 좋긴 하네요. 아, 차가워서 그렇지.
저.
아, 이건 만두임을 감안할 때 나는 만두 참 좋아. 왕만두네요, 거기다가. 아, 이건 아무래도 야채만두 같고, 이건 고기만두 같아요.
네. 전 찐빵.
난, 아, 이거 저거 같은데요?
하얀 건 찐빵.
찐빵?
이거는 찐빵, 고기만두, 야채만두.
아니,
<laughs> 아, 여기 안에 파 뚫은 거야.
아, 이거 호빵 아니에요? 호빵?
이거 안에 파 뚫었어, 이거.
그렇죠.
어.
아, 아무래도 이거는, 이건 고기만두고, 이거는, 아, 이거는, 팥호빵, 이거는 야채 호빵, 아니, 팥호빵.
파신 거 같고, 이건 고기만두야. 빨리 하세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아, 빨리 해!
다 이거 좋아요.
걔 뭐가 중요해.
이거는 럭키세븐 7점.
7점이야네.
아, 맛있다.
엄마 얼굴 나왔다. 뭐가 맛있다고?
아, 뭐가 맛있어. 맛있게 먹시다. 맛있겠다.
<laughs>
이거는 복숭아네. 여기에서 쉬어가는 문제.
네? 네.
엉덩이는 한 개일까요? 두 개일까요? <laughs>
그거 왜?
이걸 보니까 생각났어요.
아, 야해.
<laughs> 뭐야요?
내가 그냥 말한 건데?
엉덩이는 한 개일까? 모두 엉덩이가 있잖아요.
아, 빨리 해.
나도 엉덩이 있어요.
왜? 아, 짱나.
짱내고 그래요. 엉덩이 닮아서 그랬어요.
지금 혼자 아까, 이게요.
뭐예요?
사과요.
무사과네?
사과요. <laughs> 풋사과.
어?
뭐지? 뭐 하는 거지, 내가?
이거는 쫀득쫀득함이 있네요. 이것도 6점.
다? 둘 다?
손 시려.
토끼. 더러운 토끼.
오. 손 시려. 사과 만질 때마다 손이.
<laughs> 발사!
이거 혹시 개구리인가요?
아이고, 그 토끼예요.
개구리처럼 숨으시네요.
<laughs> 아니, 토끼예요, 토끼. 누가 봐, 이거 어떻게 봐서 개구리예요.
근데 왜 개구리처럼 숨으시죠?
모르죠? 현트 물어봐요.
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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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엄마다.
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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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개.
몇 점이요?
이거는 4점.
안 알아, 아니, 4점.
어머.
람마.
라마는 머리로 숨으시는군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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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라마 4점.
맞아, 4점인 것 같은데. 알겠어, 이거는.
2점. 이거는 2점.
엄마, 이거 옷 벗는 말랑이야. 옷이 벗을 수 있어.
야해.
엉덩이가 더 야해.
어디? 어디 좀 보자.
<laughs>
춥겠다. 오.
옷을 벗기고 있어.
언니 펴주는 거거든요? 팔이 안 나와요.
어쩔 TV. 벌써야 있지.
이 PTV.
응?
이 PTV. 절친.
미친 것 같은데.
오! 내가 태어나다.
<laughs> 미친.
오! 기괴하다.
슈발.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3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해봐요.
<laughs> 머리가 커졌어.
오, 내가 태어난다. 3점.
오징어 게임. 그것도 이제 못 벗겨지는 거.
3점.
와, 빨리 끝나네. 문어. 기린.
문어?
엄청 많아.
문어. 삐용!
어, 잠깐만. <laughs> 왜 이래, 나.
손을 씹으래요?
응?
얘네들 옛날에 좀
누가 집어던졌대? 참나.
사람들 다 끊어버려.
<laughs> 발끈할 말을 했잖아, 이놈아.
엉덩이는 한 개가 두 개가?
아, 진짜 그만 좀 해. 몇 점?
4점.
그냥 4점이네. 기린 몇 개야?
어? 어?
어, 머리가 커졌어.
머리가 람마만큼 커졌어.
<laughs>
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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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롱.
얘도 불 들어오는데. 불 들어와요.
4점. 오! 뭔가 기괴한데.
만져보세요.
안에 알이 가득 찬 것 같아.
만져보세요, 이렇게.
외계인 같아. 이좀.
이건 문어긴 한데, 이거는. 아니, 왜 시렵지, 이게?
내 손 좀 잡아줘야죠.
아, 잠깐만.
차가워. 4점.
아까 그거라서 이건 하지 말까요?
이거 아까 걔잖아요, 여기.
한번 그래도 만져주세요.
패밀리 5점.
5점.
패밀리 5점 패밀리.
이거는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그거 하나 터졌어. 살짝 신랄하던데.
얘는 버려야 되겠어요.
아, 왜? 줘, 내가 씻을게, 그럼.
터졌다면서요?
안 터졌어. 다른 건 터졌어.
먹었는데?
터진 건 내가 어제 터트린 거고! 만지세요.
임팩트 없음.
어쩔. 어쩔 TV. 그거 유령이다.
유령인데 얼굴 다 없네요.
네, 지워졌어요.
날라갔어요.
오래돼가지고.
이것도 4점.
4점이야?
아까 4점 패밀리랑 느낌이 다 똑같아요.
거의 다 말랑이들 다 그런 느낌일 텐데.
얘네들 시간이 지나면 그 쫀득이가 없어지나 봐요.
이거는 몇 점?
얘 4점이에요.
그것도 4점이네.
네. 얘도 4점.
이건 다른 거.
아우, 얘는 3점. 얘는 왜 이렇게 단단해요?
이건 똥.
똥. 얘도 땅땅하네요. 3점.
네.
아, 내 똥이 지금 이런가 봐요. 똥이 안 나와요.
아! 아, 나 순간 2점.
2점. 2점 패밀리. 오, 얘는
개구리야.
2점.
별론가 봐.
이거, 안에 뭐가, 아우, 이거 저거 같은 찌끄만 애가 들었어.
어? 좋겠죠.
2점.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싫다고 말까? 이건 만두 패밀리인데?
<laughs> 오리, 나 말랑이하고 그나마 처음 샀던 거.
5점.
이거 할머니가 되게 좋아하는데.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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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몇 점?
4점.
짜잔, 뭐.
와, 이거 진짜 알 들은 것 같아.
그건 난 싫다.
이거, 그 뭐지?
개구리야?
걔 뭐, 아니,
올챙이야?
얘 뭐냐?
코끼리야?
거북이야.
에? 아, 아유.
거북이가 알 낳으러 가는데 알 들은 것 같은 느낌이야. 되게 이쁘게 생기긴 했는데.
할머니가 되게 좋아하시죠? 할머니 거북이 좋아하셔? 뭐?
아니, 얘가 되게 이쁘다.
어.
얘는 외형상으로 봤을 때 너무 예뻐서 5점.
응. 오, 많이 갔네. 이건 얘네랑 다르더라? 거의?
오씨, 왜 이래.
살짝? 좀 말랑말랑해, 이거. 거짓말이지만. <laughs> 살짝 다르지 않아?
이거는 겉에가,
살짝 얇은 거고, 이건 살짝 두꺼운 거고.
안에, 이 겉에 싸져 있는 게 되게 얇네. 근데 5점 패밀리 똑같이.
5점.
이거, 이 5점 패밀리 같아.
아!
이것도 5점 패밀리네.
5점 패밀리는 뭐야?
그 같은 비슷하다고 느낌이.
아. 이것도 느낌 개 좋아.
이거는 많이 만질거리니? 따뜻하다.
모르겠어.
얘는 3점 패밀리인데? 이쪽에 있는 애.
유니콘, 여기, 이게 특징이야.
이게 이 생겼어.
이쁘게 생겼구만. 뭐 엄마보단 나아. <laughs> 뭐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아, 정말.
3점.
<laughs> 알 패밀리. 이거 특이해.
아유, 터진 줄 알았네. 이건 이쪽. 그 3점 패밀리.
공기.
얘는 아무것도 안 줬네.
공기 말랑이.
아, 얘는 2점.
그럼 안녕.
안녕.